네, 안녕하세요. 창작그룹 노니의 프로덕션 매니저 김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작그룹 노니에서 드라마투르그를 맡고 있는 이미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작그룹 노니 대표 김경입니다. 창작그룹 노니는 그 무대미술가와 연희자가 같이 작업을 협업하면서 시작된 그룹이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프로젝트의 성격에 따라서 서커스, 무술, 파쿠르, 영상, 비보잉, 사운드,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이 협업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게 된 동기는 프랑스에서 꼬레앙이라는 이름이 붙은 한국식 그네타기와 널뛰기 기술이 있다는 것을 처음 발견하고 거기서 호기심과 궁금증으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기라고 하면은 비종사자들 인터뷰를 하면서 서커스와 그리고 연희 관련해서 관객들의 어떤 개인적인 경험들이 굉장히 흥미롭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 리서치 자체가 작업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존의 공연에 표현하고 발산하는 방식이 아니라 수집하고 흡수하는 방식으로 관객들과 만나고 싶었고, 그리고 그런 행위 자체가 작업이 되고, 그렇게 2018년 10월부터 그리고 2019년 2월까지는 국내외 종사자와 비종사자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2019년 5월부터 그해 10월까지는 연변이라든지 일본, 대만, 그리고 몽골 등으로 아시아로 인터뷰 대상을 확장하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거리예술 종사자 중심으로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무엇보다 이런 144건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인터뷰를 잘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입체적으로 상상할 수 있도록 관련 자료를 아주 폭넓게 수집하고 정리하여서 600여 권에 달하는 타임라인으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리서치를 할 때 공식 기록화된 자료들에서 많은 도움을 받기도 하는데, 이 archiving 작업을 하면서 학자가 아닌 예술가로서 작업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좀 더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그 공식 기록에 포함되지 않은, 하지만 누군가는 겪었던 개인의 그런 역사, 그 부분을 기록하는 것에 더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그래서 비종사자들, 종사자들 개개인을 대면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던 거고요. 개인의 역사를 기록함으로써 한 방향으로서의 기록된 것들이 아닌 여러 시선을 가진 것들이 교차할 수 있는 지점이 있겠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중요시 여겼던 것 같아요. 이거는 결국 또 저희가 이 작업을 하면서 만날 관객들에 대한 것과도 연결이 되는데, 저희가 이 작업을 온라인을 통한 플랫폼을 활용하겠다라고 방향을 정했었을 때 어쨌든 온라인이라는 플랫폼은 넓은 범위의 불특정 다수의 유저들, 즉 이제 잠재적 관객들이 될 수도 있죠. 그들을 만나는 통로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저희가 기록한 방식의 자료들을 자신들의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을 좀 정하고 작업을 했었어요. 이거는 정말 다양한 레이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정말 그냥 유저로서 누군가는 한번 들여다봐서 이런 게 있었네 라고 발견하고 끝나는 뭐 진짜 단순한 유저이자 관객층일 수도 있고, 뭐 누군가는 정말 자료 조사를 하다가 이 사이트를 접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 본인이 그냥 흥미로워서 계속 찾아보는데 연장선으로서 이 웹을 활용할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관객에게 어떻게 해라라고 너무 이렇게 방향성을 닫아두기보다는 저희가 리서치한 방식, 이걸 공개하는 방식과 일치하게 좀 열어두고 싶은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카이브 그라운드도 어떻게 보면 다양한 탐색들을 하십시오라고 권하는 거거든요. 각자의 주체성이나 색깔을 찾아갔으면 좋겠고 좀 더 다양한 작업들 만드시라, 혹은 그렇게 각자의 관점으로 보시라 라고 하는 제안이에요. 창작 작업으로 관객을 만날 수도 있지만 이런 제안으로서 관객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것도 그래서 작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관객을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고 당신이 기억하는 거리 혹은 거리에서 예술행위라고 생각했던 건 뭐냐? 왜냐면 우리는 열심히 했는데 본 관객들은 뭘 기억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누락된 것도 되게 많고 그들이 기억하는 건 굉장히 이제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교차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또 아티스트들도 인터뷰해보면서 같이 이렇게 좀 교차시켜보면 이제 재밌는 어떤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다고 해서 뭐 다 꽉 채우겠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좀 매핑이라고 저희가 표현했는데 교차시켜 보면서 좀 각자가 좀 스스로 좀 재밌는 결과물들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 사이트 안에서. 그래서 이제 인터뷰가 이제 핵심이고 타임라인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한 가지를 보고도 다양한 기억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때에 무엇이 어떤 사건이 존재했는지를 같이 겹쳐서 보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스스로 좀 찾아가면서 이제 이것들을 봐라 라는 거죠. 연극 얘기를 아까 했지만 그 역사 안에는 우리가 메인스트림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주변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 관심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극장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극장 이외에도 재밌는 게 너무 많은데 그 재미들을 찾아서 열심히 작업들을 했고, 서커스, 거리예술 이런 것들에 대한 기록이 너무 없고 그 관점도 너무 서구에 중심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서커스란 단어 이전에 뭐가 있었을까? 그리고 뽁띠끄 꼬레양, 바스크 꼬레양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모르는데 그럼 그거는 어디서 그 말이 시작이 됐지?
그러면 그거는 정체가 뭐야? 약간 이런 계속 이런 질문을 쫓아서 가서 만들어진 게 이 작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웹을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에 이제 유저들이 보고 자기네들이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새로운 재미있는 작업자들 혹은 이제 관객들의 이제 기억도 담았으면 좋겠고, 그거를 이제 같이 탐색해줄 협력자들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고요. 단체나 기관 혹은 개인 이런 좀 탐색이 좀 필요하고, 이제 세 번째는 또 다음 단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같이 고민해줄 파트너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도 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아티스트들한테 좀 가이드를 주면서 새로운 것들을 좀 창작해보는 워크샵 같은 것도 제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 말고도 좀 다양한 것들을 가능한 부분이 있으면 다양한 생각들이 있는 협력 제안을 충분히 다 받겠습니다.
Pam's Choice.